어, 많이 헷갈리시는 첫 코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어, 사각형 바닥면에서 한 단, 두 단, 세 단째 뜨는 중이에요. 세 단 한 바퀴 다 돌아왔고 마지막에, 마지막은 이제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면서 끝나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첫 코가 어딘지 잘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까지 떴으면 다 뜬 게 맞는 건지 여기다가도 떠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여기 또는 여기도 코가 아닌가? 여기 아직 덜 떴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제가 첫 코에 우선은 빼뜨기를 한번 해볼게요. 첫 코는 여기가 첫 코예요. 여기가 첫 코. 첫 코에 빼뜨기를 할 때 어디를 보시냐면 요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을 한번 보세요. 이 실은 지금 뭐죠? 그냥 바늘에 걸려있는 다음에 이제 떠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냥 실인데 이 실은 지금 코가 아니죠. 그냥 바늘에 걸려있을 뿐. 근데 제가 첫 코에 빼뜨기를 할 때 이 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첫 코에 빼뜨기를 하는데 바늘에 걸려있던 실이 어떻게 됐죠? 누우면서 바늘에 걸려있던 실이 이 실이죠. 이 실, 이 실, 이 실이 누우면서 어떻게 됐어요? 마치 코처럼, 코처럼 누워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마지막 코가 이 코인데 이 상태에서 한 바퀴 돌아오시면 다음 단에서 이 상태에서 한 바퀴 돌아오시면 이 코가 마지막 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이게 초보분들이나 또 많이 하신 분들이어도 이게 눈에 익지 않으시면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인데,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이번에는 첫 코를 한번 보실게요. 첫 코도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라 알려드릴게요. 요 첫 코에다 제가 빼뜨기를 할 건데 빼뜨기 할 때 지금 첫 코 너무 잘 보이죠? 이렇게 V자, 첫 코가 이렇게 V자로 너무 잘 보이는데 제가 빼뜨기를 하면 이 첫 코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제가 빼뜨기를 할게요. 첫 번째 코에 V자에 찔러 넣고 실을 끌어와서 빼뜨기를 했더니 어때요? 첫 코가 보이기는 보이는데 요 뒤에 아까 이 실에 바늘에 걸려있던 이 실이 누우면서 첫 코를 반쯤 가려요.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렇게. 그래서 보시면 요 부분은 방금 빼뜨기 하면서 이 실에 걸려있던, 이런 식으로 걸려있던 아, 어, 실이 누우면서 생긴, 코가 아닌 한마디로 빼뜨기 하면서 생긴 자리. 그래서 그냥 빼뜨기 자리라고 부르거든요. 여기는 빼뜨기 자리. 그럼 첫 코는 어, 여기 V자가 있으니까 여기가 첫 코인가? 아니요. 바로 요 앞에 있는 요게 첫 코예요. 왜냐하면 우리는 빼뜨기를 첫 코에 하잖아요. 지금 실이 어디서 나와 있어요? 여기 첫 코에서. 요 첫 코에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첫 코가 이렇게 잘 보이다가도 이렇게 잘 보이던 첫 코가 빼뜨기를 하고 나면 요 실이 누우면서 이렇게 첫 코를 가려요. 그래서 앞에서 보면은 첫 코가 이렇게 반만 보이고 위에서 보면 다 보입니다. 첫 코가 이렇게 다 보이죠? 얘가 바로 빼뜨기 하면서 누운 자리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한 바퀴 돌아오셨을 때 우리가 이렇게 마지막 코를 떴다고 봤을 때 마지막 코를 이렇게 뜨고 나서 여기다가도 마치 떠야 될 것 같지만 얘도 바로 앞에 단에서 이 실이 누운, 이 실이 빼뜨기 하면서 이렇게 누워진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는 코가 아닙니다. 이 자리는 코가 아니에요. 그럼 그 옆에 있는 요 V자, 이 자리 말고 그 옆에 있는 요 V자가 코인가, 첫 번째 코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빼뜨기 하면서 마무리 한 다음에 다음 단 시작할 때 어떻게 하죠? 다음, 시, 다음 단 시작할 때 이렇게 사슬 기둥을 하나 세우고 시작하죠. 그래서 사슬 기둥을 하나 세운 얘는 기둥이에요. 그럼 첫 번째 코를 어디다가 뜨냐면 요 가려진, 위에서는 좀 보이지만 앞에서 보면 이렇게 가려진 여기가 첫 코예요. 여기다가 첫 번째 짧은뜨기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한번 보실게요. 첫 번째 짧은뜨기 제, 제가 지금 했죠? 그럼 여기가 첫 코, 그쵸? 첫 번째 짧은뜨기 방금 했으니까 여기가 첫 코. 그 앞에 있는 요 V자는 사슬 하나 만들었던 기둥, 사슬 기둥. 또 그 앞에 있는 요 V자, 요 V자는 뭐예요? 빼뜨기 하면서 생긴 자리. 우리 이렇게 많이 뜨다 보면 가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선이 생기죠. 코가 아닌 선이고 빼뜨기 한 자리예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지막 코는, 전단의 마지막 코는 여기였어요.
첫 코 앞에 있는 사슬 두 개는 코가 아니다. 그러니까 마치 내가 여기서 일로 바로 빼뜨기를 하면 이 코 두 개를 마치 건너뛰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얘네가 코가 아니기 때문에 건너뛰는 게 아니라 맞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이 단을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예를 들면 이렇게 사슬 기둥 하나 세우고 첫 코를 뜨고 한 바퀴 쭉 떴어요. 뜨고 나서 마지막 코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뜨고 나면 여기다가 또 뜨면 안 되고 마치 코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이거는 빼뜨기 한 자리. 그럼 그 옆에 있는 요 사슬, 요 사슬은 사슬 기둥, 결과적으로는 요 V자 하나 두 개 건너뛰고 요 V자, 요 V자가 첫 코예요. 그리고 짧은뜨기라서 자세히 안 보이실 수는 있는데 코는 기둥과 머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X자 짧은뜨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X자 이렇게 보이시죠? X자가 있고 그 위에 붙어있는 가로로 붙어있는 요 V자가 머리, 요 X자가 기둥, 요렇게가 한 코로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첫 번째 코기 때문에 짧은뜨기를 했기 때문에 X자가 이렇게 보이지만 얘는 그냥 기둥이기 때문에 V자만 있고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요 짧은뜨기, 아 빼뜨기, 빼뜨기 자리도 V자만 있을 뿐 밑에 기둥이 없습니다. 이게 조금 처음에는 헷갈리실 수 있는데 계속 보시다 보면은 나중에는 익숙해서 눈에 잘 보이시게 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뜨고 나면 짧은뜨기 하고 나면 요 V자는 빼뜨기 자리, 요 V자는 사슬 기둥, 얘가 바로 이 단의 첫 번째 코, 여기다 빼뜨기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럼 그 다음 단 뜨실 때 사슬 기둥 하나 세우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를 떠 나가기 시작해야 되는데 보통 여기다 사슬 기둥 세우시고 나서 첫 코가 이렇게 잘 안 보이니까 여기가 첫 코라고 생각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뜨시는 경우가 있어요.
그러면 코가 한 칸씩 옆으로 밀리게 되죠. 근데 결과적으로 코수는 다 맞는 이유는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다 뜬 후에 마지막 코를 뜨지 말아야 되는 요 빼뜨기 자리에다가 뜨니까 코수는 맞아요. 근데 빼뜨기 자리가 처음엔 여기 있다가 그 다음은 여기, 그 다음은 여기, 여기 하면서 점점 사선으로 올라가게 돼요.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첫 번째 코는 어디냐면 바로 여기, 여기, 여기가 아닙니다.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첫 번째 짧은뜨기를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짧은뜨기. 이렇게 하면 빼뜨기 자리가 일정하게 일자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됩니다. 내가 하고 있는데 빼뜨기 자리가 사선으로 지나가고 사선으로 이렇게 생기고 있다면 이거는 코를 한 칸씩 밀리시게 된 거예요. 빼뜨기 자리에다 코를 뜨시고 첫 번째 코에 안 뜨시고 두 번째 코에 첫 번째 코를 뜨게 되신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잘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지금도 이 상태에서 한번 그럼 더 찾아볼까요? 여기서 마지막 이 한 바퀴 내가 만약에 돌아온다고 치면 마지막 코가 어디일까요? 마지막 코는 여기예요. 여기가 마지막 코. 여기는 빼뜨기 자리, 여기는 사슬 기둥, 여기는 첫 코. 여기다가 한 바퀴 돌아오시고 나면 여기에 마지막 코를 뜨신 후에 여기에 바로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.